안녕하세요. 인천자생한방병원의 윤승규 원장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방치할 시 엉덩이 부분에도 통증이 생겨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도 힘들고 심한 경우에는 대소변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배변장애가 생겨 비수술 치료로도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겨 결국 수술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데요. 하지만 수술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통증입니다. 수술 후 재수술을 하거나 수술을 한 근처 인대와 근육들이 약해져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수술은 척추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실제 당장 통증을 없애고 싶어서 척추 수술을 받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하지만 지난 2014년 대한통증학회가 실시한 척추 수술 환자 만족도 조사 결과 전체 환자의 23%가 만족한다고 응답했고 75%는 수술 경과에 불만이 있거나 향후 재수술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과학회 ACP는 2017년 요통치료 가이드라인을 개정해 불필요한 수술이나 검사보다는 수기요법, 침 등 비침습적인 치료를 우선적으로 선택할 것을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Low back pain is one of the most common reasons for all physician visits in the United States.
Acute and subacute low back pain is primarily treated with non-pharmacologic therapy, such as massage and heat and spinal manipulation.
ACP says physicians should remind their patients that any of the recommended physical therapies should be administered by providers with appropriate training and should only look toward drug treatment if they don't respond to non-drug therapy.
잠재적으로 유해한 마약성 진통제나 수술 이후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통증이 있을 때 비수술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척추관 협착증 어떻게 치료할까요? 척추관 협착증은 퇴행된 뼈 자체가 원래의 뼈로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척추를 이완시켜주고 염증을 관리해주면 증상도 줄고 신경 자극도 줄게 되어 충분히 수술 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생 비수술 치료는 좁아진 척추관의 공간을 넓혀주는데 효과가 좋은 추나요법과 통증을 줄여주고 염증과 붓기를 빠른 시간 내에 줄여주는 신바로 약침치료, 약해진 척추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뼈와 신경을 재생시켜주는 한약치료가 척추관 협착증의 핵심 치료입니다.
다음은 추나요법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추나요법은 좁아진 척추관을 넓혀주고 굳어진 관절이나 근육을 이완시키면서 막혀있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추나요법을 통해 굳어졌던 척추 관절의 주변 조직을 풀어줘 가동성을 높여주고 근육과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을 이완시켜 신체 구조의 균형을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하나 약침 치료가 있습니다. 신체 구조의 균형을 회복했다면 통증을 가장 먼저 줄여주기 위해서 신바로 약침 치료가 효과적입니다. 염증이 있는 부위와 퇴행된 인대 주변을 치료하기 위해 한약에서 추출한 약침을 환부에 주입합니다. 약침 치료 중 신바로2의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보행 능력 운동 실험 연구를 해봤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을 유도한 쥐의 걸음수는 유의하게 감소했고, 신바로2를 투여한 쥐는 척추관 협착증 유도 후 7일째 되는 날 운동 기능이 향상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바로2 약침이 통증을 줄이고 보행 능력 및 감각 능력, 척수의 형태를 회복시켜 준다는 연구 결과를 SCI급 저널 Meditate of Inflammation에 게재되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핵심 치료인 신바로 한약이 있습니다. 신체의 구조를 바로잡고 통증을 줄였다고 해서 치료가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약해진 척추와 주변 조직들을 튼튼하게 하는 근본 치료가 되지 않으면 재발되기 쉽습니다. 통증을 일으키는 염증을 제거하고 손상된 뼈와 신경을 재생시켜 재발의 위험성을 낮춰주는 신바로 한약 치료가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연구 논문을 통해 입증되기도 했는데요. 서울대 천연물과학연구소, 성균관대 약대와 공동 연구를 통해 염증 제거, 뼈 재생, 신경 재생, 연골 재생 효과를 전 임상 연구로 입증하여 SCI급 논문을 발표했고, 연구 중 디스크 치료의 핵심 성분인 신물질, 신바로메틴을 발견해 한국 및 미국 물질 특허를 획득하였고, 2010년 자생한방병원과 서울대 약대, 이화여대 약대 공동연구팀이 디스크 치료의 핵심 성분인 GCSB5의 항염증 효과와 억제 메커니즘에 대한 연구 논문을 발표해 신경재생 효과까지 입증하였습니다.
자생한방병원.